국산 AI 반도체와 국산 클라우드를 결합해 국가 인공지능 인프라를 키우는 움직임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정부와 업계는 국내에서 개발한 AI 반도체를 클라우드 데이터센터에 적용해 외산 GPU 의존도를 줄이겠다는 목표를 내놨습니다. 이를 위해 대규모 연산이 필요한 초거대 AI 학습과 공공민간 서비스에 국산 칩을 단계적으로 투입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성능과 안정성을 검증하기 위한 시범 사업도 함께 진행되며 실제 서비스에 쓰일 수 있는 수준까지 기술을 끌어올리는 것이 핵심 과제로 제시됐습니다. 정부는 국산 AI 반도체 생태계를 키우기 위해 연구개발 지원과 함께 공공 클라우드에서의 활용 비중을 늘리겠다고 밝혔습니다. 국산 AI 반도체와 클라우드 결합이 성공할 경우 우리나라의 디지털 주권과 인공지능 경쟁력 강화에 중요한 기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